아이고.
자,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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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때가 오늘 며칠이고? 2월
오늘 17일.
18일, 18일.
18일입니까? 2월 18일부터 뭐, 이제 봄이죠. 입춘도 지냈고, 예? 아마 내일이 우승가 그럴 거예요.
예, 맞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봄이 막 시작되는 시간이라, 지금이. 그러니까, 요때는 항상 분갈이 철이에요. 분갈이가 언제 하는 시기, 그죠? 시기를 우리가 요 철을, 시기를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이 시기가 절기로 나눠져요. 절기, 보통. 그죠? 절기라 그래요. 요 때가 되면은, 우리 이제 이 우수가 되면은, 지금 우수에 뭘 많이 해요? 이제 산에 보통 보면은. 고로쇠,
고로쇠 물 대치.
예? 고로쇠가 지금 아마 피크일 거예요. 제일 이제 많이 고로쇠를 봤는데, 이 한창입니다, 지금.
이제 첫물 오대.
첫물은 이미 나와 있고, 그죠? 몇 번 나와 있는데, 고로쇠가, 왜 그러면 이 고로쇠가 요 시기에 고로쇠를 채취를 할 것 같아요?
물이 제일 많이 온다.
물이 많이 나오는데, 저번에 아마 강의를 두 번을 한번 들었을 거야. 그죠? 가을이 되면은 나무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가을에는 보통 물을 내린다 그래요. 물을. 가을이 되면은 추위가 오기 전에 물을 내린다 그래요. 그 물을 내린다는 의미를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죠? 물을 우리가 나무에는 항상 수액이 들어있다고. 수액이라 그래요. 사람의 피처럼 수액이 들어있어요. 나무 속에는. 이 수액이 여름에 활동기에는 굉장히 연해요. 연해. 연하다고. 진하지를 안 하고 활동을 해야 되니까. 물이 활발하게 움직이려면은 농도가 진하면은 활발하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포도당으로 전환이 되어 있어요. 포도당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하면은 탄수화물이 원료죠. 탄수화물이라 그러면 우리가 보통 녹말이라 해요. 녹말. 녹말 이래 이야기하잖아요. 지금 빨리 진행합니다, 이제. <laughs> 탄수화물이 만들어져요, 이제. 이 탄소 도관적으로 하면 기초, 이 나무가 필요한 기초 영양분을 탄수화물이라고 그래요. 탄수화물에서, 그죠? 이제 이 물을 빼면 녹말이 돼요. 녹말.
물을 빼보면 고체로 변한다고. 그러니까 겨울이 되면은 이 고체 성분을 많이 만들어요. 그러면 수액이 진해져. 진하게 만들어요. 그래갖고 겨울을 날 때는 수액의 농도가 진하면 얼지를 않아요. 농도가 진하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 나무의 물 수분을 조금 줄이고 이 수액의 농도를 진하게 만들어서 월동을 합니다. 그러면 안 얼어 죽어요. 동파가 안 된다고. 그죠? 근데 지금은 이제 봄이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면 거꾸로 현상이 일어나요. 반대로 포도당 성분, 아니, 이 녹말 성분을 물에 녹여야 돼요. 녹말을 물에 녹이면은 포도당으로 변해요. 요 놈이 움직여야 이제 그 나무가 활동이 된다고. 그래서 우리 고로쇠 물을 빼보면은 처음에는 맛이 약간 섭섭해 이랬는데 한 이틀 지나면은 포도당으로 싹 전환이 돼요. 먹으면 좀 단맛이 나요. 이 고로쇠가. 그래서 이거는 물에 녹은 거예요. 이게 물에 녹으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그러면 이걸 원료로 해서 이게 영양분이죠. 이제 자체 생산된 영양분입니다. 식물이 탄수화물, 탄소 동화작용을 해가지고 자체 만들어낸 영양소가 포도당인데, 여기에 이제 질소, 인산, 가리 이런 성분들이 같이 합성을 해야 성장을 해요. 성장을 하고 꽃도 맺어지고 움직인다. 그래 요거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제공을 해줘요. 땅속에 녹아있는 요 질소, 인산, 가리, 또 미량요소 이런 성분들을 물에 녹은 거를 여기다가 합성이 이루어지면서 <clears throat> 이제 각종 뭐 싹도 틔우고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그래서 지금은 녹말에서 포도당으로 다 전환이 돼요. 그래 물에 녹는다고. 그래 수액, 그래서 뿌리에서 물을 흡수를 하면서 진해지던 수액을 연하게 만들면서 이제 활동하려고 준비를 하는 시기예요. 여기 깨어나는 거를 휴면 타파를 그래요. 이제 여기에 본격적으로 녹아내리기 시작하는 시기를 휴면 타파예요. 휴면 타파. 잠에서 깨어난다. 그죠? 우리가 분갈이는 요때 하면 제일 좋아요. 휴면 타파가 탁 일어나는 요런 시점이에요. 제일 활동을 막 시작하는 단계거든요. 그래서 나무마다 좀 달라요. 나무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또 가을에 하는 분갈이도 있어요. 가을에. 이제 장미과 식물들 있죠. 왜 그러면 장미과 식물을 가을에, 가을 분갈이를 하냐? 가을 분갈이. 그죠?
장미과 식물이 그 선충에 약합니다. 선충. 우리가 이제 그 재선충도 선충의 종류거든요. 선충인데, 이제 이 장미과 식물들은 그 추위에 대체적으로 강해요. 강한데, 이제 따뜻할 때 상처가 나면은 그 상처에 선충이 많이 붙어요. 그래서 선충이 많이 붙게 되면은 뭐가 생기냐면 그 건도암, 그죠? 건도암이라고 그러죠. 사람도 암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건도암이 발생이 심해갖고 따뜻할 때 삭이 나오고 난 뒤에 분갈이를 하면은 이 건도암 발생이 높아요. 그러니까 따뜻하기 전에 해줘야 돼요. 요 종자들은. 추울 때. 그래서 우리가 보통 가을에 해놔면은 제일 좋죠. 가을에 이제 보통 한 10월 중순쯤에, 그죠? 중순에서 11월 한 중순 사이. 하우스 시설이 좋으면 겨울에 했대요. 그 저희 농장에는 뭐, 1년 12달 하우스 실내 얼지를 안 하니까, 막, 이 겨울에 뭐 12월, 1월 달에 해도 돼요. 요런 나무들은. 그러니까, 보통 잡목들은 휴면 때 분갈이 하기도 해요. 얼리지만 않으면은 휴면기에 분갈이 해도 돼요. 요런 거는, 시기를, 분갈이 할 수 있는 시기, 그죠? 이 나무들이 이 장미과의 대표적인 나무가, 이제 그 명자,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명자, 그죠? 그 다음에 심산이랑 심산, 그 다음에 뭐 사과 종류, 어? 이런 나무들은 가을 분갈이가 참 좋아요. 모가, 어? 이런 거, 이런 나무들. 가을 분갈이가 참 좋거든요. 가을에는. 근데 가을에 분갈이를 하게 되면은, 취약점이 있어요. 치명적으로 좀 안 좋은 게 있을 수가 있어요. 뭐가 안 좋냐면은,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용토를 좀 있으면 공부를 할 건데, 용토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거? 저곡토. 저곡토 요놈이 얼었다 녹았다 하면 다 부서집니다. 그러니까 가을 분갈이를 했을 때는 될 수 있으면 용토가 안 얼리면 제일 좋아요. 안 얼리으면. 그러니까 우리 농장 같은 이런 시설이 돼가 있으면 가을 분갈이가 참 좋아요. 요런 나무들은 가을 분갈이가 좋죠. 근데 이 저곡토 요놈이 하우스 안에 영하로 내 떨어졌다가 녹았다가 이걸 겨울 내에 해보면은 가을 분갈이 이 용토는 다 부서집니다. 뿌리 내리기 전에 이 화분 속의 토양 환경이 굉장히 악화가 돼요. 그래서 요런 어떤 단점이 있습니다. 가을 분갈이는. 그거만 내가 이 보완이 될 수 있는 시설이 돼가 있으면은, 그 쉽게 말해서 안 얼면은, 얼지만 안 하면은 가을 분갈이가 참 좋죠. 이런 나무들은. 그러면은 겨울에 나무가 쉬고 있는 것 같아도 아주 내면을 충실하게 다져갑니다. 겨울에는 자기 나무의 내면을. 그래서 다져가는데 어느 정도는 마무리가 됩니다. 요 잘린 자리가 겨울에도. 그래서 이제 이런 나무들은 대체적으로 삭도 빨리 나죠. 빨리 올라옵니다. 눈도 트는 게 보면은 좀 빠르고, 명자 같은 경우는 우리 아버지는 좀 따뜻하니까 벌써 꽃 피잖아요. 그죠? 그 꽃, 막 살기 나오가 모가 같은 거 움직이고 있는데 분갈이 하면은 좀 안 좋죠. 그러니까 건두암에 취약해진다고 보면 돼요. 특히 명자 같은 경우는 건두암이 잘 붙어요. 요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그런 걸 좀 이해를 하시고. 자, 그러면 우리가 분갈이를 과연 왜 하냐, 이거다. 응? 병민이 분갈이 왜 하는 것 같아요? 분갈이를 하는 목적이 있잖아요. 목적. 분갈이 하는 목적이 있어요. 목적. 이 분갈이의 목적은 그 분재에 맞는 뿌리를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묵은 뿌리를 제거를 해주고 새 뿌리를 항상 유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주 목적이에요. 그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화분이라는 이 공간 안에서 분재에서는 분갈이를 안 하면 절대로 안 돼요. 될 수가 없어요. 나무에서 가장 기초적 기반, 근본이라는 거잖아요. 근본이 뿌리예요. 뿌리가 안 되는 분재는 분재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요. 위에가 아무리 잘생겨도 뿌리가 제대로 안 만들어져 있으면은 그 유지가 안 돼요. 근본이에요, 근본. 이 위 지상부라 그러잖아요. 이 화분 하면은 지하고, 그죠? 이 위에를 지상이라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나눠야 돼요. 지하가 뭐 땅 속이 아니고, 이 분재에서는 화분 이 속이 지하라고 봐야죠. 그죠? 지하부, 그죠? 지상부, 이래 나눠져요. 이래 나눠야 되거든. 그죠? 이 땅 속에 있는 이게 근본이라. 어? 이 여기가 불량한데, 그죠? 여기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면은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근본이 안 되는데 위가 잘 된다. 이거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제일 주 목적이 분재에 맞는 뿌리를 만드는 거예요.
요게 분갈이의 목적이, 제일 큰 목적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이야기해서 둥치가 밑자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한 방을 아주 나무가 그냥 둥치가 아주 우람하게 이렇게 생겼는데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가 있어요. 화분에. 예? 이런 화분에 심어져가 있는데 이 위에는 참 좋아요, 둥치가. 그런데 이 속에가 문제가 있으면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 절대로 이 위가 될 수가 없어요, 기본이. 그러니까 이 화분에서 자랄 수 있는 뿌리가 만들어져야 있어야 돼요. 이게 안 만들어지면 안 되는 거라. 그러니까 가장 근본적인 게 이 층이 될 수 있으면 낮아야 돼요, 이게. 어? 뿌리는, 어? 이렇게 돼요. 얇게 이 둥치에 가깝게 잔뿌리가 많이 붙어 있고, 어? 이 둥치에 될 수 있으면 가까운 자리에 잔뿌리가 많이 붙어 있어요. 도장뿌리는 있으면 안 되죠. 도장뿌리는 만들면 안 돼요, 원래. 그 쉽게 이야기해서 뿌리가 이런 굵은 뿌리가 이렇게 몇 개 있다. 치명적으로 잘라면 이 나무에 지장받는 이런 뿌리를 만들어 놔면은 분재에서는 좋은 뿌리가 아니다. 절대로. 이런 뿌리가 많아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큰 뿌리가 몇 개 들어앉아 있다. 이거는 못 따낸다. 그죠? 따내면은 이 나무에 생명에 지장이 있을 경우에 이거는 분재에 맞는 뿌리는 아니다, 이거라. 분재에 맞는 뿌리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뿌리를 만들 줄 알아야 돼요. 어떻게 하면은 뿌리를 정교하게 분재에 맞는 뿌리, 그죠? 요 지금 우리 사진에 보면은 아주 얇은 요런 분에 심어져 있잖아요. 이 단풍나무인데, 그죠? 여기 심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이 둥치에 이 화분에 심어질 수 있는 뿌리가 안 만들어지면 이거 못 심습니다. 이거 도장 뿌리 몇 개만 이래 있으면 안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철저하게 화분에 맞는 뿌리를 만들어 가야 돼요. 그게 이제 우리 분갈이 할 때라야 이런 뿌리를 제거를 하면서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분갈이 안 할 때 평소에 여름에 항상 자라고 있는데 빼갖고 분갈이 못 합니다. 절대로. 이런 뿌리가 있다 해도. 그죠? 그래서 우리가 분갈이 할 때는 항상 뿌리를 만든다는 게 이 주 목적이 돼야 돼요. 그죠? 목적이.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뿌리는 위에서 이제 나무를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 둥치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으면은 항상 이 면이 있어요, 나무는. 그럼 여기가 전면.
요 후면 이렇게 나눠져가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우측, 좌측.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 나무가. 여기는 정면이라고 그러잖아요. 정면이라고 하고 앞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는데, 뿌리가 발달이 좌우가 발달이 좋아요, 보통. 왜 그러냐면은 화분을 우리가 타원으로 많이 쓰잖아요. 원분으로 쓰기도 해도 하기는 해요. 그죠? 하는데 타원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쪽 뿌리가 대체적으로 좀 강해. 이렇게 강하게 발달합니다. 이렇게 이쪽에. 그 다음에 이쪽 뿌리 좀 강하게 발달하고, 그 다음에 뒷면 뿌리보다는 앞면 뿌리가 발달을 좀 더 해요. 요것보다는 조금 약하죠. 예? 이렇게 뒤에는 좀 짧아요. 왜 그러냐면은 요쪽으로 이제 뿌리가 발달을 많이 하고, 이 둥치가, 그죠? 정면에서 봤을 때 항상 좌우가 넓어져요. 넓어야 아주 이상적인 둥치가 돼요. 그 다음에 앞쪽이 약간 뒷면보다는 더 튀어나와야 되고, 뒷면은 조금 안으로 들어갈게요. 요게. 그러니까 계란형으로 생겼다고 봤을 때 그렇게 나눠가 요 부위가 약간 커요. 뒤에 요거보다 요쪽이 약간 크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뿌리 발달도 마찬가지 똑같아. 좌우로 좀 많이 발달하고 앞으로 좀 더 발달하고 뒤에는 좀 덜 발달하고 요렇게 딱 형성돼야 아주 이상적인 뿌리입니다. 요래 갖고 화분에 딱 심잖아요. 화분을 타원분을 요렇게 썼을 때, 그죠? 타원분을 썼을 때 우리가 요 거리를 요 거리보다는 좀 짧아요. 보통 짧게 심으면 된다고. 그러니까 요 중심에서 약간 뒤쪽으로 간다고 보면 돼요. 둥치 얹히는 자리가. 그죠? 그렇게 요 둥치 밑자리를 만들어 가야 아주 이상적인 그런 밑자리 형태가 만들어져요. 요거를 우리가 분갈이 할 때 항상 그걸 염려해 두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염려해 두고 있는데 이 짝에 강한 뿌리가 이렇게 좀 있잖아요. 뒤에 이거는 뭐 평균적으로 딱 생겼는데, 분갈이를 할 때 이 강한 거는 아주 바짝 잘라 넣어버려요. 그죠? 약한 거는 조금 여유있게 남겨놓고, 그래야 이제 이 균형이 자꾸 맞아가요. 그리고 단풍나무 같은 경우는 뭐 중국 단풍 같은 경우에는 매년 분갈이를 해요. 뭐 물론 단풍도 뭐 2년에 한 번 할 수도 있지만은 매년 해줘도 돼요. 근데 단풍은 한 2년에 한 번 해도 됩니다. 세력이 이제 왕성하게 재배를 안 했을 때는 뿌리가 그래 많이 차지는 않았는데, 중국 단풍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원체 잘 차요. 그래서 매년 해주면 제일 좋아. 제일 좋은데, 그래서 이제 이 뿌리를 요 개념을 머리에 두고 손질을 하게 되면은 요런 형태로 자꾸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면 세월이 가면은 딱 요렇게 만들어진다고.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이래 분갈이를 반복해 나가다 보면 요 개념이 머릿속에 딱 잡히가 있어요. 그러면은 막 그 분갈이 이 밑자리가 제대로 만들어져 간다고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밑자리가 사실은 우리 분재에 맞는 뿌리는 그럼 과연 어떤 뿌리여야, 그죠? 분재에 맞는 뿌리냐, 그죠? 분재에 맞는 뿌리는 둥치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어요. 나무 둥치가 이렇게 있는데 분재에서는 직근은 필요가 없어요. 철저하게 직근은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직근이 있으면은 왜 직근이 있으면 안 되냐? 화분이 예를 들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심어져야 있는데 이런 화분이 이제 나무를 심어요. 심는데 화분 속에 용토가, 그죠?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용토가. 이 나무가 가장 건강하게 자랄 수 있으려 그러면은 이 용토가 최대한 많이 들어갈 수 있는 뿌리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 이 용토는 어떻게, 뭐예요? 이 나무가 살아가는 터전입니다. 지하, 땅이라고, 땅, 그죠? 땅이라고 봐야 돼. 땅에 뿌리 뻗을 수 있는 공간이 많아야 나무가 건강하게 자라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나무, 이 직근이 있으면은 그 공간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밑자리가 여기서 직근이 이렇게 몇 개 달려 있어요. 어? 이렇게 뿌리가 달리가 있다. 가장을 하면은 화분에 이렇게 심잖아요. 이 공간 안에는 흙을 넣을 수가 없어요. 뿌리가 있으니까. 굵은 뿌리 몇 개만 달려가 있어요. 그만큼 불편해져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될 수 있으면 직근은 없어야 팔방뿌리로 아까 그 위에서 이야기했잖아요. 둥치에 이렇게 있으면은 팔방으로 사방 팔방 이렇게 다 뿌리가 옆으로만 있는 뿌리만 쫙 붙어 있어요. 지금 저희 집에 단풍나무 오래된 나무들 보면은 바닥이 이래요. 손바닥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둥치 밑바닥이. 끝에만 뿌리가 있다고. 이 뿌리 옆에. 그죠? 그러니까 옆 뿌리만 있어요. 옆 뿌리만. 요거는 좌우로만 지금 표현을 합니다. 좌우로만. 앞뒤도 다 있겠죠. 한 바퀴 둘러가면서 요 끝 뿌리 요거만 키우고 있다고. 전체 한 바퀴, 예. 요 뿌리만 달려가 있고 이 밑에는 없어요. 바닥에. 아무것도. 그러니까 분재에서는 요런 뿌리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봐요.
화장실. 그러니까 이런 뿌리를 우리가
파란
가장 이상적인 어떤 뿌리로 분재에서는 요게 가장 이상적인 뿌리라고 보면 돼요. 좀 이해가 갑니까? 나무 뿌리. 응?